죄라는 것을 단지 아담에게서 온 것으로만 오랫동안 취급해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 예수를 믿을 때에는 죄에 대해 철저하게 깨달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죄에 대해 무뎌졌고 어느새 자신을 의인의 반열에 끼워 넣고 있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입으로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도 행위로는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해왔습니다. 제 자신을 기준으로 남이 하는 일이나 행동을 판단했지만 사실 저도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안에 있는 더러움을 행동으로 드러낸 것이고 저는 더러운 생각을 억눌렀다는 차이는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다를 게 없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게 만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공의로 판단하신다면 저는 살 방법이 없습니다. 제 안에서는 항상 악한 생각이 나옵니다. 만일 제가 그것들을 제어하지 않는다면 제 가족들과 동역자들은 고통스러워서 제 곁에 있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는 좋아하겠죠? 제가 뒤늦게 그들에게 사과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에 생긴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죄덩어리입니다. 말씀과 성령을 의지하여 변화되려고 노력할지라도 죄덩어리라는 저의 본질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이런 저를 받아주시고 사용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러운 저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고 당신의 손안에 있는 그릇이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당신 손의 그릇이 되기를 원하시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목요회의 가르침에 감사합니다.